오직 주에게 피하는 자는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인하여 영영이 기뻐 외치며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시편 오 장 십일 절 말씀. 어찌할 바를 몰라 발 동동 구르며 하늘만 쳐다볼 때도 있지만 손가락질에 마음이 다쳐 울며 주님만 찾을 때도 있지만 주님께서 감싸 안아 회복시켜 주심이 좋습니다. 사십 일 쏟아붓는 빗속에서도 방주 안에 있어서 안전했던 노아처럼 거친 풍랑에서도 주님이 계셔 그 바닷물 위를 걸었던 베드로처럼 금방이라도 삼킬 것 같은 현실과 이길 수 없을 것 같은 시험에도 주님의 의로운 오른손에 붙잡혀 그리스도인으로서 사는 것이 좋습니다. 전국 해외교회 형제자매님들 안녕하세요. 뿌리 깊은 시튼나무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가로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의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베드로가 가로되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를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육 절로 삼십팔 절 말씀. Quo Vadis Domine, 한국말로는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란 제목의 영화가 있습니다. 이 영화의 배경은 예수님이 돌아가신 후 사도 베드로가 로마에서 복음을 전할 당시입니다. 당시 로마의 황제는 그 이름도 유명한 네로였고 그는 기독교를 무턱대고 싫어하여 탄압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더불어 그 당시 억울하게 탄압받던 기독교인들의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화의 한 장면에 폭군 네로의 핍박을 피해 급히 로마를 빠져나가는 베드로가 로마로 향하시는 예수님을 만납니다. Quo Vadis Domine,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라는 베드로의 질문에 예수님은 내가 피하고자 하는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또다시 내가 못 박히기 위하여 로마로 간다 라고 대답하십니다. 그때 베드로는 주님을 다시 못 박히게 할 수 없다라는 생각으로 발길을 돌려 그의 죽음을 요구하는 로마로 돌아갑니다.
이제 베드로는 다른 순교자들과 함께하며 그들을 격려하고 자신을 거꾸로 못 박혀 장렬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베드로의 생애에서 가장 큰 수치스러운 사건은 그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일이었습니다. 그의 비겁한 행동은 사도로서의 베드로의 영광을 어둡게 하는 흔적이었을 겁니다. 그러나 영원한 세계로 베드로를 불러가시기 전에 예수님은 그의 오명을 공개적으로 깨끗이 씻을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셨습니다. 베드로가 자신이 그렇게 전한 복음이 참으로 죽음의 공포를 이기는 능력이 있음을 입증하고 예수님에 대한 뜨거운 사랑을 공개적으로 증명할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저희가 조반 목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가로되 주여 그러하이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가라사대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 말씀. 예수님은 베드로의 마음을 다 아시고 찾아오셨습니다. 베드로에게 다시 시작할 기회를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의 장렬한 순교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사건의 수치를 깨끗이 씻고 그의 영광을 더욱 빛나게 만들었습니다. 베드로에게 기회를 주신 하나님은 혹 우리에게도 순교의 기회는 아니더라도 때마다 일마다 일상의 삶 속에서 자기를 희생할 기회를 주십니다. 나의 연약함이 만든 많은 범죄의 부끄러움 기억을 주님이 베풀어 주시는 공개적인 희생의 기회를 통해 씻어낼 수 있습니다. 주님은 내 사랑의 크기가 드러나는 기회를 주십니다. 그때 나의 실체가 드러나고 나를 발견합니다. 그때 다시 출발하는 것입니다. 나는 구원받을 자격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내가 얼마나 큰 용서를 받았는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사랑의 출발점은 내가 얼마나 악한 죄인이었는지를 아는 것입니다. 일상의 삶 가운데서 주님은 우리에게 자주 물어보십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우리도 베드로처럼 대답해야 합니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생명의 말씀 선교회 깨어있는 사람들에서 발췌하였습니다.